Yo, 목 뒤가 뻐근, 허리가 시큰, 아이고 신음이 터져. 소문난 한의원 달려가 침 맞고 추나 받고 아 개운타. 헌데 계산대 앞 머릿속 복잡. 이거 실손 처리될까? 가입 시기 보험 상품 따라 보장 범위 천차만별. 실화 이천구 년 팔월의 기준점, 그 이전이냐 이후냐, 세대는 또 뭐냐. 음, 급여 비급여 항목부터 확인해야지. 내 소중한 돈 제대로 알자. 실손 처리될까 안 될까? 한의원 문턱 넘을 때마다 고민. 침 한 대 한약 한 척 내 실손보험 응답할까? 약관이 빠삭한 강동진이 곱다. 내 담당자 강동진을 리스펙. 아리까리 한방 치료비 명쾌하게 풀어준다. 집중. 자, 귀 기울여봐. 이건 정확한 정보, 허위 사실 없어. 침, 뜸, 부항 만약 급여 항목이라면 OK, 보장 가능 자신 있게. 좋았어. 하지만 그놈의 비급여, 이게 관건. 이게 바로 핵심 질문. 추나요법 건강보험 쇼시 실손도 청구 가능성 up. Check it. 단 보장 한도 자기 부담금 비율은 가입 연도 따라 상이하니 주의.
정말로.
약침 시술 역시 비급여라면 약관 해석이 중요. 음. 실손 처리될까 안 될까? 한의원 문턱 넘을 때마다 고민. 침 한 대 한약 한 척 내 실손 보험 응답할까? 약관이 빠삭한 강동진이 곱다. 내 담당자 강동진을 리스펙. 아리까리 한방 치료비 명쾌하게 풀어준다. 집중. 가장 민감한 한약 조제 비용 몸보신 no 치료 목적일 때만 중요. 리쟁 무련 팔월 이전 가입자 약관에 한약 보장 명시돼 있다면 행운아. 그 이후엔 대부분 면책상. 아쉬움만 삼켰지. 하지만 설세대 실손부터 변화의 바란. 특약 가입 시 첨약도 일부 보장. 연간 지급 한도 횟수 손재 금액 등 세부 조건 확인은 필수. 명심 또 명심. 결국 핵심은 뭐다? 가입 시기 별상의 약관 내용 필독. 잊지마. 내 보험 솔직히 누가 다 알아? 담당자가 보험 끝판왕이면 걱정이 없어. 끝판왕 강동진, 나만 알고 싶은 보험 전문가. 진료비 세부 내역서 영수증 등 증빙 서류 꼼꼼히 알려줘. 한방 실손 정확히 알고 활용하자요. 한의원 앞에 쫄지 말자 클레임.